분당 김밥집 집단 식중독 원인 찾았다. 살모넬라균 교차오염. 부산, 분당 환자 가검물서 살모넬라균 검출. 손 씻기, 익혀먹기, 세척, 온도 등 예방수칙 지켜야. 식품의약품안전처는 팔 일 최근 밀면, 김밥 전문점에서 수백 명의 식중독 환자가 발생한 것 관련 살모넬라균에 오염된 식재료를 완전히 가열하지 않았거나 오염된 식재료를 만진 후 세정제로 손을 씻지 않고 다른 식재료나 조리도구를 만져 교차오염이 일어났을 것이라고 추정했다. 살모넬라는 닭, 오리 등의 가금류와 돼지 등 동물의 장내나 자연에 널리 퍼져 있는 식중독균으로 삼십칠 도에서 가장 잘 자란다. 오염된 음식을 먹고 증세가 나타나는 잠복기는 일반적으로 여섯 시에서 칠십이 시간이고 발열을 동반한 복통, 구토 등이 주요 증상이다. 경기 성남 분당구의 김밥 전문점 두 곳에서는 이달 초 이후 현재까지 이백칠십여 명의 식중독 환자가 발생했는데 환자 가검물에서 살모넬라균이 검출됐다. 또 부산 연제구 밀면집에서는 지난달 말 이후 환자 육백이십여 명이 확인됐는데 계란지단과 절임무, 양념장 등에서 살모넬라균이 검출됐다. 살모넬라에 오염된 식재료를 완전히 가열하지 않거나 오염된 식재료를 취급 뒤 세정제로 손을 씻지 않고 다른 식재료나 조리도구 등을 만져서 생기는 교차오염이 원인인 것으로 추정된다. 식약처는 살모넬라 등 식중독균에 오염되어도 음식 냄새나 맛의 변화가 없는 경우가 많아 육안으로는 오염 여부를 판별하기 어렵다고 설명했다. 이에 식약처는 여름철에는 살모넬라균 관련 식중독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다. 특히 올해는 지난해보다 칠월 평균 최고기온이 사 점 칠 도 높아 칠월 한 달간 폭염일이 팔 일 증가했고 팔월 기온 또한 작년보다 더울 것으로 예측돼 살모넬라, 병원성 대장균 등의 발생 가능성이 높아졌다. 최근 오 년간 살모넬라 식중독 환자는 오천오백구십육 명이 발생했고 그중 삼천칠백사십사 명이 팔에서 구월에 집중됐다. 계란 등으로 인한 발생이 삼천오백육 명으로 가장 많았다. 주요 원인 식품은 김밥, 계란이 포함된 복합조리식품이었다. 따라서 손 씻기, 익혀먹기, 끓여먹기, 세척, 소독, 칼도마 등 구분 사용, 보관, 온도 준수 등 육 대 수칙에 따른 사전위생관리로 식중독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계란이나 고기 등을 만진 뒤에는 세정제를 이용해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한다. 육류, 가금류, 계란은 날 것으로 먹는 것을 피하고 중심온도 칠십오 도에서 일 분 이상 충분히 가열해 먹는 것이 중요하다. 식재료는 깨끗한 흐르는 물로 세척하고 가금류 등을 씻은 물이 다른 식재료에 튀지 않도록 주의한다.
같은 싱크대를 사용할 경우 채소, 육류, 어류, 가금류 순으로 세척하고 사용 후에는 세제로 세척 후 염소계 소독제 등으로 소독해야 한다. 칼도 많은 완제품용, 가공식품용, 채소용, 육류용, 어류용으로 구분해서 사용해야 한다. 또 계란 등 난류를 구입할 때는 파손되지 않은 것을 구입해야 한다. 구입한 계란은 냉장고에서 다른 식재료와 구분해 보관하고 실온에 장시간 방치하지 않도록 한다. 계란 지단채나 나물류는 냉장 보관하는 등 보관 온도에 주의한다. 아울러 설사, 복통 등 장염 증세가 있는 종사자는 조리에 참여하지 않도록 하고 김밥과 같이 다양한 식재료를 이용해 조리하는 경우에는 위생장갑을 수시로 교체하는 것이 좋다. 김강립 식약처장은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식자재와 음식을 실온에 방치하면 식중독균이 급격히 증식할 위험이 있으므로 조리 후 가급적 빨리 섭취하거나 충분히 식혀 냉장 보관하고 남은 음식은 재가열 후 섭취하는 등 여름철 식중독 예방이 각별히 주의해달라고 강조했다. 이재은 기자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돈이 보이는 리얼타임 뉴스 머니투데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